일단 준이는 아닙니다. 예쁜 얼굴이라고 하니까 준이랑 정확히 정반대되는 성향을 끼고 있죠. 갤럭틱 아주 글 자간 거리 좀 <laughs> 씨발 사이온체야 글자가 합쳐 있어. 야, 쳐볼 사람. <clears throat> 나 악보 볼 줄 모른다? Fuck. 이 씨부놈이 씨. 뭘 봐 이 새끼야 이 씨. 으아! Fuck. 아 뭐라고 된지 해석은 해줘야지 개새끼야. 아니 씨발 해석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? 뭐라고 돼 있었냐 저거 방금. 뭔가 힌트가 있을 거야. 재팬씨? 일본 게임입니다 여러분. 동해 재팬이라고 돼 있어요 씨발. 하지 마세요. 족같은 게임이네. 재팬? 응, 뭐야? 아 씨발 만두 먹다 혀 씹을 뻔했어. 아 씨, 아 미친 게임이요. 아 반사신경 개 좋았다 진짜. 그 좀만 더 움직였으면 혀 피났다 진짜. 와. 그림이 존내 많아요.
아, 이게 얼굴이다. 이게 얼굴인 줄 알았어, 씨발. 여기 얼굴이군요. 그렇게 보지 마세요. 아우 씨발, 내가 졌어. 이 새끼 눈싸움 존나 잘함. 갸스키. 달인이네 이 새끼. 와 씨발. 저런 데가 있었나? 와! 퍽. 오케이. 아까 한번 이겼잖아 이 갸스끼야. 갸스끼가 진짜 씨. 이제부터 뒤에 안 돌아볼 겁니다 저. Fuck you. 아, fuck you. 그럴 줄 알았어 씨발. 이 새끼 대기 까고 있는 거 봐, 이 갸스끼들.
9. 놀랐지.
팔 존나 긴 거 봤어? 거의 뭐 루피 씨발. 이게 다? 안에 사람 있어요? 마늘이다. 알리올리오 해먹고 싶다. 퍽! 오! 아. 아. 자, 제가 이 세상의 식량난을 해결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그린 모든 그림은요, 살아서 음식이 됩니다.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으아!
어우 씨발, 어우 야, 문 좀, 아우 자동 문제 개 극혐이네 이거 진짜. 어우 씨. 허. 아, 저 그림자가 이상하다고? 저거 뭐 모르겠네. 그냥 뭐. 어우 씨발, 아이 문제 개짱나네 이거 진짜. 와. 어이 미치고 씨 그래. 우와! 아이 이 씨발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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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와! 뭔가 퍼즐이에요. 거꾸로? 거꾸로 안 돌아가. 여기밖에 안 돼. 어? 뭐, 아, 씨발, 저 미친 거 아니냐? 이게 사람이냐 이게? 야, 이 정도면 의족이 아니라 의수인데 이거? 팔에다 관절 하나 더 붙여놨는데 이거? 관절 하나가 안 돼. 두 개, 세 개 더 붙였는데? 뭐야 이 새끼 네 발 짐승이야 이거? 응? Hello there? 아, 씨발. 네. 우와! 아. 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 살살 열어라 미친 새끼야. 뭐 바로 차고 그래 미친놈이. 아, 복도. 나 복도가 진짜 존나게 싫어요 씨발.
어느 곳을 고를까요? 나나나. 개새끼 이럴 줄 알았다 내 씨발. 마! 내가 이럴 줄은 몰랐는데. 이럴 줄은 몰랐어요 씨발. 잠겼어, 잠겼어. 열쇠 있어야 돼. 어휴. 빨리 나가라네요. 어우 씨발. 자, 뒤를 보지 않는 거야. 뒤는 보지 말자고. 뒤는 돌아보지 않는 거야. 뒤는 안 돌아봐도 돼. 그냥. 정신이 어딘가에 집중을 해야 된다? 그러면은 금방 체력이 바닥이 나요. 여보, 그만 울어봐 좀. 아우 씨, 아까부터 계속 쳐 울고 있어. 집에 휴지도 없는데 씨. 여보, 저기 좀 둘러보고 올게. 뭔가를 놓쳐서는 안 되니까요. 대가리가 여기 있네. 어디? 얘들아, 어떻게? 저기 도라에몽 어디로든 문 갈까? 일로 갈까? 내가 봤을 때 일로 가면 여기 잠길 것 같거든? 이거? 어디로 갈까? 오케이. 저기 좀 더 신기해 보이게. 아, 근데 이 씨발 이것 때문에 존나 여기 존나 수상해 여기. 이것 때문에. My love, can you hear me? 어!
결국엔 일로 왔잖아, 씨발. <laughs> 결국엔 일로 왔잖아. 와, 씨. 아까 거기잖아, 이씨. 우리 양갈래길. 아가야. 와. 오케이. 짠. 짠. 그래. 이 정도 예상했어. 그래, 그래. 뛰어놀아. 내가 너를 쫓아가주면 되겠냐? 그럴까? 너를 쫓아가볼까? 비용신색. 아마 와이프, 저건 와이프다, 그지? 그만 볼까? 저로 가볼까? 아니면 왼쪽으로 갈까? 어떻게 할까? 얘들아. 아, 그래, 그럴 것 같았어. 그만 가야 될까? 알았어, 안 갈게. Somewhere? 이 새끼 뭐라 소리도 같이 들리는데, 씨발. Fuck. What the fuck that? 우와, 우와, 씨발, 이거 뭐, 오. 끝인데요, 저. 전 열린 길을 좋아합니다. 아니, 안 좋아할 것 같아요. 전 사실 닫힌 길을 더 좋아합니다. 그럼요, 전 여기가 더 좋다고요. 먹을 게 많잖아요? 와이프의 그림이 엄청나게 많네요. 수십 개의 와이프의 그림이 사이드에 놓여 있는데 정작 거는 건 자기 그림입니다. 무슨 뜻일까요, 이게?
모나형님 반갑습니다. 다 끝났어, 다 끝났어. 그럼 뭘까 추측을 해보자. 그러면 일단 마지막 최종적으로 남은 그림은 최종적으로 프사 얘기하지 마세요. <laughs> 우리가 중요한 프사가 아닙니다. 우리 당신들이 봐야 될 그림은 저게 오른쪽 아래가 아니라 지금 정면에 또 저 그림이었어요.